탄탄한 스토리와 두터운 팬층을 가진 웹툰, 웹소설을 원작으로 제작되는 드라마와 영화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콘텐츠계의 웹툰과 웹소설의 입지가 점점 더 확고해지고 있는데요. 웹툰 업계는 직접 IP를 내다 파는 글로벌 유통사업에 박차를 가하면서 사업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 속의 웹툰, 과연 어떠한 역할을 하게 될까요? 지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어제 시장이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웹툰 관련주들은 강세를 보였습니다. 오늘은 조금 한 걸음 쉬어가고 있는 모습이 연출되곤 있지만 최근에 웹툰 관련주들의 고공행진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렇다면 과연 내년엔 어떨까요? 네, 차장님은 좀 내년에도 웹툰주가 좋게 갈 것이다라고 전망하시나요?
네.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뭐 시장 상황 자체는 좀 여의치는 않습니다.
네, 그렇죠.
오늘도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거래소 쪽을 보게 되면 외국인들이 아직까지 방향성은 잡고 있지는 않아요. 코스피 전체에 대해서 50억 정도 매도를 하고 있는데 대부분 전기전자에 쏠려 있기 때문에 운송 장비나 전기가스, 금융업 같은 쪽들을 오히려 매수를 하고 있죠. 근데 코스닥은 상황이 조금 다릅니다. 외국인들이 250억가량 매도를 하고 있고요. 기관 쪽에서 별 움직임이 없는 가운데 금융투자에서 100억을 합세하면서 개인만 350억을 매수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일단은 매파적인 기조가 더 강하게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심리에 회피를 했었던 안전자산으로 가 있었던 유동성들이 잠깐 위험자산으로 왔죠. 그런데 지금 일단은 코스닥에서는 또 빠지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 과정에서 웹툰 관련주도 최근에 미디어 콘텐츠 관련주와 굉장히 흐름이 좋았어요. 그런데 오늘은 조정을 받고 있고요. 대표적으로 뭐 키다리 스튜디오 지금 5%가량의 조정, 그리고 디앤씨미디어는 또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어요. 빠졌다가 지금 약보합권까지 밑꼬리가 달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시세만 보고 이거 끝난 거 아니냐 하기에는 조금 이르지 않은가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죠. 핑거스토리도 지금 7%의 낙폭을 보여주고 있지만 최근에 미디어 콘텐츠 분위기와 맞물리면서 굉장히 급등을 했었어요. 그래서 일단 최근에 좀 나왔던 이슈를 살펴보게 되면은 중국 쪽에서 한한령 해제 이런 부분에 대한 기대감들이 있었어요.
네.
실제로 중국 OTT상에서 한국 영화가 상영이 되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이런 문화적인 교류에 대해서 양국의 어떤 대통령과 주석이 만나서 논의를 한 이런 부분들도 작용을 했다라고 보이고요. 거기다가 최근 들어서 이제 인기 웹툰을 기반으로 한 드라마가 굉장히 활황을 보여주고 있어요. 재벌집 막내 아들.
맞아요. 네, 너무 재밌어요.
그거 웹소설이었거든요, 원래.
네.
그렇다 보니까 그 웹소설을 기반으로 해서 반응이 좋으면 무조건 요즘에는 드라마 제작 기획하는 쪽에서 이걸 찜해버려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웹툰을 보셔야 됩니다. 네, 저는 좋아하는데 그런 것들을 보면서 이 인기도를 가지고 정말 이게 완벽한 good 캐스팅까지 이루어진다라고 했을 땐 시너지 효과가 이 재벌집 막내 아들처럼 엄청나게 나타나는 겁니다.
네. <laughs>
원작도 재밌었지만 지금 송중기라던가 이성민 배우의 연기력이 그것까지 커버해주면서 시청률 20% 고공행진하고 있잖아요.
네.
근데 그 IP를 엄청난 돈을 들여서 확보한 래몽래인 그리고 중앙 콘텐트리 이런 쪽들 자회사 가지고 있는 쪽들에서 지금 엄청난 주가 상승이 같이 일어났었던 거죠. 그래서 이런 인기는 당분간은 저는 계속 지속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봐요. 전체 제작된 드라마 중에서 지금 상당수가 웹툰이라던가 웹소설을 기반으로 하고 있어요. 그만큼 이걸 드라마화 시켰을 때 내가 캐스팅만 잘하고 한다고 하면은 실패할 확률이 현저하게 줄어들기 때문이죠. 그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오징어 게임을 바탕으로 해서 굉장히 K 콘텐츠, K 미디어의 위상이 이만큼 눈높이가 많이 올라와 있어요.
네.
그 눈높이를 충족시킬 수 있는 웰메이드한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획 제작 능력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다. 그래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통하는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웹툰 주들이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데 핑거스토리도 그렇고요. 사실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마냥 주가에 오르는 거에 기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사실 overhang 이슈가 있는 일부 종목들이 있죠.
네. 맞아요. 네, overhang 이슈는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만큼 만약에 overhang 이슈 때문에 주가가 그 refixing이라도 좀 되는 가격, 그리고 전환할 수 있는 전환 행사가 이런 쪽까지의 우리가 차이를 먼저 계산해 보는 거죠.
네. 네.
지금 예를 들어서 주가가 3,000원인데 전환가가 4,500원이네 라고 하면은 50%의 추가 상승 여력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근데 다만 기본적인 전제는 깔고 가야죠. 이 기업의 실적이 좋고 좋아지고 있고 향후에 이런 경기 둔화라던가 경기 침체 상황을 스무스하게 연착륙으로 이겨내고 경기가 좋아진다 라고 했을 때는 다시 한번 이렇게 성장률이 높은 종목들로 유동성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overhang 이슈에 대해서 너무 민감하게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내가 과연 지금과 같은 자리 아니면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대원미디어, 애니플러스 바닥권에서 사람들 관심 없을 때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들어갔을 때 overhang 이슈가 걸려있는데 시황이 좋네? 그럼 이 기업들 주가가 올라가면서 전환을 할 수 있는 가격까지 올라갈 수도 있겠네. 반대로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투자에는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이 전환가액보다 높게 된다면 차익 매도 물량 나올 수 있잖아요.
네. 나올 가능성은 있죠.
그렇죠?
네.
그러면은 그 지금 전환가액보다 높을 것으로 전망되는 기업들은 조금 정리를 하는 게 좋을까요?
네. 그거는 좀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환가보다 중요한 것은 그 기업이 미디어 콘텐츠라고 해서 전부 다 좋은 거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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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직도 적자 내고 이런 기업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흑자 기조를 유지하면서 실적이 다른 것들은 꺾일 때에도 오히려 우상향을 하고 있다.
네. 네.
이런 흐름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전환가에 도달했다고 해서 한 번에 그걸 할 필요는 없는 것이죠. 일단은 공시가 나오는 걸 봐야 되겠죠.
네.
전환해서 상장하겠다라는 공시는 다 나오거든요. 이리고 여러분들 dart.ffs.or.kr 들어가시면은 네, 10개 정도.
네. 다트 소개를, 네. <laughs> 네.
이거는 제 사이트가 아니고요.
네. 네.
국가 금융 사이트입니다.
네, 네.
거기에다가 내 관심 종목 등록해놓잖아요. 그러면 그 종목에 대한 공시가 바로바로 핸드폰에 알람이 떠요. 얼마나 편한 시대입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용을 하셔서 투자의 맥을 남들보다 빠르게 잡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씀도 같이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미디어 콘텐츠 관련주, 웹툰 관련주들 중에서도 적자를 내는 기업도 있고 좀 종목의 선별이 중요하다라고 언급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렇다면 차장님께서 보시기에 대원미디어를 저번에 <laughs> 말씀해 주셨고, 네, 지금 눈여겨보고 있는 웹툰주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맞아요. 네. 뭐 대원미디어하고 뭐 이런 쪽들 여전히 좀 좋게 보고 있어요.
네.
근데 최근에 다 올라오고 있어요.
네. 그쵸, 네.
이런 드라마 제작 기획 쪽, 뭐 사마네트웍스, 팬엔터 이런 쪽들이 수급 기반으로 해서 계속 올라오고 있단 말이죠.
네.
그만큼 이번에 재벌집 막내 아들의 효과가 정말 컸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IP를 자기 자본금의 74%까지 들여서 확보한 래몽래인 이런 것들에 좀 자극을 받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만큼 이 IP는 단순히 우리가 드라마가 뭐 16회 이런 식으로 끝난다고 해서 더 이상 수익 창출이 안 되는 게 아니에요. 그 이후에도 이 IP를 기반으로 해서 엄청난 사업 포트폴리오의 확장이 이루어지면서 매출이 연속적으로 일어난다는 거죠.
네.
그래서 IP를 확보하느냐 못하느냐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네.
우영우 때가 이제 그런 실패를 겪어봤었기 때문에 이번에 래몽래인에서는 엄청난 리스크 부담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캐스팅, 원작, IP 대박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 돈을 엄청나게 쏟아부은 거죠.
아, 그쵸.
결과적으로 성공으로 이어졌다라고 보고요. 지금 주가는 흔들리지만 결국에는 향후에 말씀드렸던 이런 IP를 기반으로 해서 더 커질 수 있는 사업 분야가 많기 때문에 전 좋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일단은 웹툰을 그래도 가장 먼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디앤씨미디어 이쪽을 안 볼 수가 없을 것 같고요. 이쪽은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clears throat> 웹툰 좋아하시는 분들은 나 혼자만 레벨업 이거 모르시는 분들 없어요.
아, 재밌죠. 네.
아, 보셨나요?
네, 맞죠.
네, 그림 작화가 정말 뭐 따라올 수 없는 작화인데 이런 게 바로 포인트인 거예요. 드라마나 영화상에서 바로바로 구현이 될까 안 될까 망설이고 있는데 웹툰에서 이거를 구현을 해줘요. 그럼 뭔가 드라마나 영화 만들 때 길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거기다 요즘에 시각특수효과, VFX 기술 많이 발전하고 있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네.
아바타2도 지금 굉장히 호응이 좋습니다. 관객들이 다 보고 난 이후에 3시간 동안 나 아쿠아리움에 있었는 줄 알았다. 뭐 이런 평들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 정도로 지금 VFX 기술, CG 기술이 뭐 지리산 같은 작품도 나오긴 합니다만 물론 그런 작품들과 비교했을 때 엄청나게 뛰어난 퀄리티를 구현할 수 있는 기술들이 갖춰져 가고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웹툰 가지고 이제 구현할 수 있는 게 많아진다라는 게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네.
2대 주주가 카카오 엔터프라이즈예요. 지분 23% 넘게 보유하고 있고요. 그래서 카카오를 통해서 엄청난 플랫폼이잖아요. 이런 것을 통해서 웹툰하고 웹소설을 제작하고 유통할 수 있다라는 게 가장 강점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일단 지적재산권의 가치는 계속 치솟습니다. 이거 나 혼자만 레벨업 전 세계 조회수가 142억 회가 넘어가요.
와, 네.
굉장하죠. 그만큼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결국엔 애니메이션, 영화 이런 것들이 또 제작이 된다라는 거예요. 게임까지.
그런 것들의 퀄리티도 예전과는 훨씬 달라졌기 때문에 이런 것들, 아, 웹툰 못 살리고 망했다 이런 얘기 예전에 많이 나왔어요.
맞아요.
근데 기술적인 부분들이 충분히 보완이 되어가고 있다라는 부분에 우리는 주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웹툰 매출의 2배에서 3배 이상의 잠재력을 보유하고 있는 게 이 애니메이션과 게임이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그만큼 유동성이 다시 위험자산으로 들어올 수 있는 시기가 되면 굉장히 큰 효과를 나타낼 수 있겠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디앤씨미디어 가격 전략은 좀 어떻게 잡고 가면 좋을까요?
네, 현재가에서 한 18,000원 정도까지 열어놓고 분할 매수 가능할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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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손절도 당분간 일단 단기적으로 올라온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사는 한이 있어도 10% 이내에선 본인이 감내할 수 있는 수준으로 손절하시고요.
네.
목표가는 26,500원 잡도록 하겠습니다.